우리 채윤 누나와 그 개그맨 송준근 형님 노래거든요.
네. 준근 씨가 같이 있어야 되는데.
예.
맞아요.
근데 실제로 지금 송준근 형님이 뒤에 와 계세요.
어디?
어,
예.
진짜?
진짜?
그래서 제가 항상 형이 안 계실 때 이 노래를 불렀었는데 혹시 형 지금 무대로 올라오실 수 있나요?
네. <laughs>
같이 부를래요, 저희?
있어요?
중,
왔어요?
어, 진짜 왔어요.
진짜?
준근 씨 있으면 좀
진짜 왔어요.
오!
올라와봐. 여기
준근이 형!
어디 계세요?
올라. 내 마이크 줄게.
준근이 형!
어머나.
여러분, 개그맨 송준근 씨입니다. 여러분, 박수 한번.
예. 아,
와.
야.
항상 제, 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 형님이 불안해하세요.
아니,
노래.
요즘에 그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예, 전통시장의 비티에스라고 굉장히 또 열심히 시장을 다니고 있는데, 어머나, 이렇게 또
네.
아니, 어, 언타고, 언타고 말을 해야지.
오셨네요.
아, 안녕하십니까. 예, 개그맨 송준근입니다. 예.
어?
아니, 아, 상도 씨가 제 몰래 제 노래를 부른다고 그래가지고 검거하러 왔습니다.
아니, 언제, 언제 왔어요? 어. 어.
검거하러. 예.
이야.
아니, 저는 사실 그 송준근 씨랑 노래 부르는 것보다 상도 씨랑 노래 부르는 게 더 좋긴 좋거든요. 노래 더
아, 그래요?
아, 진짜?
잘하잖아.
아,
진짜?
<laughs> 근데 또 어떻게 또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왔네요.
예, 예. 아, 아 그래도 같이 듀엣인데 저는, 예,
예. 알겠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니, 근데
알겠습니다.
개그, 개그 한번 해주세요.
여러분, 송준근 씨 인사 받으세요.
예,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이렇게 또 많은 분들 앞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전국 팔도에서 또 전통시장에서 전통시장의 아들로 활동하고 있는 개그맨 송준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후!
개그 유행어 한번 쫙 보여줘봐요. 왜냐면 노래를 안 부르니까 유행어 부르고, 아, 유행어 한번 쫙 보여주고 빠져야 되니까.
아니, 오자마자 뭘 그렇게 시켜요? 알겠습니다. 그러면 오랜만에 그러면 아, 추억의 유행어 짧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송준근의 유행어 출발!
Uh, Good afternoon, ladies and gentlemen. 내 이름은 준이라고 해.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? 준!
예.
음, 준! Would you please 닥쳐줄래? 느끼하다는 말은 아, 썸썸 오줄라스 캄다운스 에이 반갑다 리아드 메키코에스 혼자레스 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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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아유, 뭐 숨 넘어가겠네.
박수, 박수!
숨 넘어가겠어. 예.
자, 그러면
네네.
네.
뭐, 저, 저, 또 송준근 씨가 오셨으니까 이 으라차차를 한번 같이 세 분이서 불러요?
같이, 예, 같이 한번.
아, 이 노래를 저희도 처음 사실 이렇게 불러보는데 세 명이서 같이 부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
어, 한 번도 없어요.
예, 특별히 오늘은 선생님 노래교실 왔으니까 저희 세 명이서 같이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예, 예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
예, 한번 가볼까요?
예, 가보겠습니다.
해주세요. 자, 여러분 다 같이 머니로 신나게.